여기는 아오모리현 하치노헤시. 태평양에 면한 웅대한 해안선과 자연이 만들어내는 사계절의 변화. 이번에는 하루하루의 피로를 풀어주는 여행, 종차 해안과 온천 리트로 안내합니다. 신칸센에서 내려 차로 약 20분. 시가지의 번잡함을 떠나 바다의 소리가 부드럽게 맞이해주는 곳, 그것이 종차 해안입니다. 이곳에서는 봄에는 어린 풀들이 온통 펼쳐지고 여름에는 시원한 바닷바람이 불어옵니다. 가을에는 황금빛 억새가 바람에 흔들리고 겨울에는 늠름한 공기와 눈이 고요한 경치를 그립니다. 어느 계절에 방문하든 이곳에는 그저 걷기만으로 채워지는 시간이 있습니다. 바닷가 산책로를 걸으며 멀리까지 이어지는 수평선을 바라보며 깊은 호흡을 할 뿐 몸과 마음이 천천히 풀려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길을 따라 만나는 곳은 현지인들이 가꾸는 화단, 바다의 향기를 즐기러 모이는 여행자들, 그리고 문득 들리는 파도 소리와 들새들의 지저귐. 도시에서는 맛볼 수 없는 자연과의 대화가 여기에는 있습니다. 걷다가 피곤하면 온천 시간이에요. 오늘 숙박하는 곳은 호텔 글로벌 뷰 하치노헤. 시내 중심부에 있으면서 여행의 피로를 풀어주는 고급 공간이 펼쳐져 있습니다. 객실에 들어서자 나무의 따스함을 느낄 수 있는 아늑한 인테리어. 창밖에는 하치노헤의 거리가 잔잔하게 펼쳐져 있고 나그네를 살짝 감싸줍니다. 그리고 호텔 최대의 매력이 대욕장과 온천 시설. 지하에서 솟아나는 천연 온천이 기분 좋은 온도로 몸을 마음속에서 따뜻하게 해줍니다. 넓은 욕조에 몸을 담그고 눈을 감으면 마치 종차 해안의 풍경이 그대로 욕조 속으로 흘러드는 듯하다. 노천탕에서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사계절의 바람을 느끼며 마치 자연의 품에 안겨있는 듯한 개방감. 밤에는 만천의 별이 조용히 쏟아집니다. 아침 목욕도 각별하다. 이른 아침 맑은 공기 속 온천은 마치 마음을 씻어내는 듯한 체험입니다. 또한 사우나와 냉탕도 완비. 온도 관리가 잘 된 사우나에서 땀을 제대로 흘린 후에는 차가운 냉탕으로 전신을 조여 심박이 정돈된 곳에서 외기욕. 이것이야말로 토토우라고 하는 체험. 나날의 피로가 단번에 리셋됩니다. 온천 후에는 호텔 내 라운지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소파에 깊숙이 몸을 맡기고 현지 크래프트 음료와 요리사가 직접 만드는 계절 칵테일을 맛보며 마음으로부터 편안한 시간이 거기에 있어요. 다음날 아침은 호텔이 자랑하는 일양조식 뷔페에 아오모리 명물 센베이 국물과 이카멘치 등 현지 식자재를 듬뿍 사용한 요리들이 즐비하며 몸에 상냥하고 맛있는 시간이 시작됩니다. 이곳에서만 맛볼 수 있는 음식의 매력과 마음으로부터 편안한 온천의 한때, 그리고 무엇보다도 조용하고 온화한 자연과의 만남. 그 모든 것이 하나의 여행 속에 응축되어 있는 것이 하치노헤의 매력입니다.
여행을 마치고 분명 당신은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다시 여기로 돌아오고 싶다라고. 바다와 바람과 뜨거운 물에 치유받는 retreat. 다음 휴일에는 꼭 하치노헤에서 자신만의 리듬을 되찾는 여행으로. 당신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호텔 글로벌 뷰 하치노헤. 진심 어린 환대로 여러분의 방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